영화 검은 집은 사이코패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인 보험조사원이 보험금을 타기 위해 밥 먹듯 살인을 저지르는 한 사이코패스의 삶에 개입하면서 구사일생의 모험을 겪게 되는 그런 이야기죠. 아는 게 병이라고 이 영화를 보고 나면 눈빛이 좀 묘한 사람만 봐도 오싹하게 되는 학습 효과를 갖게 됩니다. 사이코패스가 바로 내 이웃집 사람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게 되고요. 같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다 뭐 다툼이 생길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 때문에 평생 그들의 타겟이 되는 상상을 하기도 하죠. 저도 정신과 의사가 직업인지라 별의별 환자를 다 만나게 되는데요. 그 중에 일부는 사이코패스의 범주에 든 사람도 있었습니다. 병실에 금지된 약물을 몰래 반입하다 발각됐는데요. 이 경우에 강박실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환자는 저를 보면서 저 선생님 주소 알거든요? 미안해요. 이러면서 저에게 씩 웃음을 지었습니다. 저는 그 표정을 잊을 수가 없는데요. 그때 이후로 환자가 퇴원한 다음에 한동안은 저녁에 집에 들어갈 때마다 뒤통수가 오싹했습니다. 사이코패스란 단어는 이백여 년 전에 필립 피넬이란 사람이 처음 사용했다고 합니다. 지금의 정신과적 진단명으로는 반사회적 인격장애와 유사한데요. 이들은 양심 혹은 미안함 이런 영역이 선천적으로 결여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경쟁사회에서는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성공해서 높은 자리에 오르기도 하죠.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타인을 이용하고 비양심적인 행동을 하는데 거리낌이 없기 때문이죠. 사이코패스는 타인의 아픔을 느끼고 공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들과 눈을 마주치면 오싹해지죠. 뭔가 오고 가는 감정이 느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이들은 웬만한 일에 놀라거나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짜릿하고 긴장되는 순간이 오면 도리어 침착해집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자율신경의 기준치가 매우 낮기 때문에 만성적으로 따분해하고 보통 사람들 같으면 진저리 칠 만한 강한 자극이 들어와야지 겨우 반응이 옵니다. 마치 약물 중독자들이 점점 더 강한 약물을 찾듯이 사이코패스들은 만성적인 공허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점점 더 강한 자극을 찾아 돌아다니는 거죠. 얼마 안 되는 돈을 뺏기 위해 살인이나 방화를 일삼는 그들의 행동을 바로 이렇기 때문에 그렇구나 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영화 검은 집에서 주인공은 사이코패스들이 저지른 행동에 분개하고 피해자들을 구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나 결과는 참혹한 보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타인의 잘못을 보고 정의를 구현할 때도 상대를 가려서 해야 합니다. 만일 그 타인이 사이코패스라면 그때는 그를 고치려고 노력하거나 그의 범법 행동을 증명하려고 하는 것은 커다란 위험을 자초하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만큼 타인의 삶에 개입한다는 것은 언제나 어려운 일이죠. 특히나 사이코패스의 냄새가 나는 자라면 괜히 계도하려 하지 말고 거리를 두고 그가 내 인생에 발을 담그지 않고 무사히 지나가기만을 기도하는 게 상책일 수도 있습니다.
Alone, and no one else is there, waiting by the phone to remind me I'm still here. And shadows paint the scenes where spotlights used to.